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한 주의 중반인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금 새로운 시리즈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주님의 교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다고 한다면 이제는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것을 함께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앞으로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놀랍게 변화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지금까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대사회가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에 의해서 점점 세속화되어가는 가운데서 지금의 때와 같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이렇게 힘든 때가 없었다고 입을 모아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통계적으로 보더라도요, 눈에 보일 만큼 그리스도인들의 숫자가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을 통해서 우리는 교회의 문이 닫히는 초유의 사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겉으로 보이는 문제일 뿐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문제를 우리는 지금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살펴보면서 주님께서 교회를 바라보시는 시각이 분명 우리가 보는 시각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요, 오랜 전통이 아니었어요. 세상적인 명성이 아니었습니다. 부와 재력이 아니었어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주님 안에서의 순전한 사랑, 복음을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는 고난, 교회의 근간이 되는 진리, 교회의 옷과 같은 거룩함, 삶의 열매로서의 실체, 닫힌 문이 아니라 열린 문일 때의 복음의 기회, 그리고 차든지 뜨겁든지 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하여 우리가 온전하게 충성하는 것, 주님은 이것을 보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이제는 좀 더 들어가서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주님을 따르는 삶, 주님께 제자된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살펴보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주님의 목적을 알게 되면 우리는 좀 더 산상수훈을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어떠한 존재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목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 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너희가 세상의 빛이 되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은 우리가 주님의 등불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요, 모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기독교가 세상의 도피주의나 어떤 은둔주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세상 속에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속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미치는 자들이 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축복된 인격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세상으로 들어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과의 관계에 있어서 흔히 범하는 두 가지의 오류가 있는데요. 하나는 은둔주의고 또 하나는 세속주의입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배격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이런 소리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나는 세상을 떠나야 돼. 마치 불교가 그렇지 않습니까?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속세를 떠나 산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증거되는 말씀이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에 나오는데요. 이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 기도 내용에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라. 또 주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세상에 보내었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다고 한다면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야 할 분명한 삶의 장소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는 그 목적이 무엇일까? 그 뜻이 무엇일까? 우리는 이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 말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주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소금의 특징을 살피게 되면요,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소금의 특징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는 냉장고도 없고 보관하는 시설이 상당히 열악했기 때문에 생선이나 음식 같은 것들이 부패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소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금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기도 하고 소금을 마치 현금처럼 물물 교환으로 사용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소금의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부패를 막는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 가운데 너희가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이 죄악된 세상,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서, 소금과 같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서 더 이상 이 세상의 죄악으로부터 부패되어지는 것을 막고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내는 것, 이것이 바로 너희가 세상 가운데서 소금이 되라는 주님의 첫 번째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소금의 기능은요, 맛을 내는 기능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삶은 과연 어떤 맛을 내고 있습니까? 얼마나 그리스도인의 맛을 내면서 여러분들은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미지근한 교회로서 주님께서 심지어는 토해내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맛이 없고 역겨우셨으면 심지어는 주님께서 토해내시겠다는 그런 말까지 하셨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미지근한 신앙, 죽은 신앙, 맛을 잃어버린 신앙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요, 그것은 죽은 소금인 거예요. 여러분, 소금은 짠맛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금은 다른 맛, 신맛, 단맛, 쓴맛 이런 것들이 조화를 이루게 되면요, 기가 막힌 맛으로 탄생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금이 맛을 제대로 내려면 자신의 음식에 녹아지지 않게 되면 그 맛을 낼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요, 아름다운 맛을 낸다는 거예요. 선행을 통해서 아름다운 맛을 내게 되고, 구제를 통해서 아름다운 맛을 내게 되고, 복음의 전파를 통해서 이 세상이 죄악된 길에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이 그리스도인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고 선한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공동체나 직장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그 직장이 좋은 분위기로 바뀌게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살맛 나는 세상, 신선하고 평화롭고 사랑스러운 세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맛을 내라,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예수의 그 맛, 끝내주는 그 맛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 이 소금의 세 번째 특징은요, 이 소금과 같이 갈증을 일으키는 존재가 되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주변에서 이런 소리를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나는 당신 안에 있는 예수님을 알고 싶다. 나는 당신 안에 있는 그 진리의 말씀을 알고 싶다. 나는 당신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을 알고 싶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요, 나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고 싶고 예수님을 알고 싶고 그런 목마름과 갈증을 느끼게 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면요, 우리는 그러한 존재가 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더라도요, 주님의 주변에는요, 항상 이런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영혼에 대한 목마름을 가지고 주님을 찾았던 거예요. 심지어는 그들은 그 목마름과 배고픔 때문에 자신의 생업을 내려놓을 정도로 진리에 대해서 갈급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들에게 먹을 양식을 채워주셨죠. 진리를 향한 목마름은요, 어떤 사람이든 차이가 없었습니다. 아, 심지어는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원의 한 명이었던 니고데모가 밤중에 주님을 찾아와서 진리에 대한 목마름을 해결하고 갔습니다. 세상적으로 부족한 게 없었던 젊은 부자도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사마리아 여인, 그녀는 자신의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영혼에 만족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남을 통해서 그 여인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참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은 이제 너희가 이 가람을 맛보게 하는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희를 보면 진리를 알고 싶어하고 주님을 만나고 싶어하고 복음을 듣고 싶은 그 가람을 갖게 하는 존재로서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 되라는 거예요. 옛날 유대인들은 다음과 같은 전통이 있었다고 합니다. 신앙을 버리고 타락했던 사람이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면 그로 하여금 회당문 앞에 엎드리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사람의 위를 밟고 지나가게 합니다. 사람들이 지나가게 되면 그 사람은 이렇게 소리를 쳐야 한다고 합니다. 나는 맛 잃은 소금이니 나를 밟고 지나가시오. 그러면 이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온 것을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렇게 소리쳐야 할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구원을 받은 자녀로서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맛을 내고 그리고 복음의 목마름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딜 가나 그분의 맛을 내어야 합니다. 나의 가정, 나의 교회, 나의 직장, 나의 사업, 우리는 어딜 가든지 진정한 예수님의 맛을 내는 소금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 맛을 내는 소금의 삶이 무엇인지가 바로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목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소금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내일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 빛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산상수훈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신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소금과 같이 주님의 맛을 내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살아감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선한 영향력, 세상 가운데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